네, 안녕하십니까. 불타는 태양입니다. 팔월 사일 수요일 미국장 준비하겠습니다. 어, 먼저 미국 어, 다우와 나스닥 살펴보고, 그리고 저희가 어제 매매했던 종목, 그리고 마지막으로 니콜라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먼저 다우입니다. 다우는 어, 미국 증시는 어, 인프라 지출안 이번 주 통과 그 기대감 속에 아마 상승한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차트를 보시면 제가 어제 염려한 게 만약 여기가 이십일선이 밀리면 여기까지 열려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음, 다행히도 아래꼬리 달고 돌파하고 어, 오일선과 십일선을 돌파하고 양봉을 마감했죠. 그러니까 오늘 간다면 뭐 여기서 시작, 시작하든지 여기서 시작하든지 상관없습니다. 무조건 오일선을 지지해야 된다. 오일선 지지하고 올라가든지 내려가든지 어, 해야 된다. 이렇게 음, 윗꼬리 아랫꼬리 다는 양봉 캔들, 음봉 캔들 상관없습니다. 무조건 오일선을 찍고 올라가든지 아무튼 지지하는 모습은 보여줘야 하지만 어, 상승은 더 갈 거라고 생각됩니다. 네, 다음은 나스닥입니다. 네, 나스닥도 역시 긴 아랫꼬리 달고 회복됐죠. 이걸 본다면 음, 살짝 위험했습니다. 이십일선까지 이탈을 완전히 이탈을 했다가 아랫꼬리 달고 반등을 줬습니다만 음, 다우와는 다르게 나스닥은 양봉 캔들 좀 작습니다. 작지만 그래도 상승 여력은 있다고 보여지고요. 왜냐하면 아랫꼬리를 단다는 거는 음, 내려가고 싶지 않다는 의지가 보이는 거죠. 그래서 어, 긴 아랫꼬리 달았기 때문에 음, 한번 재차 상승할 욕심은 있구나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 종, 이, 이 나스닥도 다우와 마찬가지로 음, 여기서 시작하든지 저기서 시작하든지 상관없습니다만 무조건 오일선을 아랫꼬리를 찍든지 오일선 위에서 시작하든지 아무튼 오일선을 지지하는 모습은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됩니다. 음, 계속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어제 매매했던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어제 음, 오피지엔은 그저, 어, 어제 어, 절반 정리하고 남은 거 어, 뭐 프리마켓 때 어, 전량 어, 사 퍼센트의 수익 익절하고 다시 한번 내려오길래 아래꼬리에 한번 재매수하고 들고 있습니다. 나머지 종목들도 들고 있고요. 네, 변동사항 있으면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니콜라입니다. 니콜라가 지금 보시면 여기 마지노선, 어, 지지선, 최고 지지선까지 이탈을 해버렸거든요. 아래꼬리 달지 않고 내려, 음, 내려온나? 음, 나는 음, 구 달러 삼십칠, 구 점 삼칠까지 버틸 수 있다. 어, 내려온나? 내려오면 여기까지 내려온나? 내려와가지고 아래꼬리 달든지 뭐, 어, 음봉이든지 양봉이든지 상관없다. 아래꼬리를 달고 음, 내려가고 싶지 않다는 의지를 보여다오. 그것만 기다려 보기로 합니다. 만약, 만약 여기를 지지한다면, 이탈한다면 저도 절반 털어야겠죠. 음, 저도 절반 털 겁니다. 그러면 이 지지선을 이탈한다는 거는 더 빠질 생각이라는 뜻이거든요. 음, 그럼 굳이 뭐 물, 저도 물릴 생각도 없고, 총알 있으신 분들은 음, 버텨도 되는데요. 총알이 없이 그냥 비중을 많이 실으신 분들은 매우, 매우 고통스러울 겁니다. 음, 항상 이 니콜라는 프리 때는 한 이 퍼센트 떠 있어요. 양봉으로 떠 있다가 장 시작 다가오면 설설설 빠집니다. 빠지다가 그냥 확 이렇게 내려버리니까 개미들 그냥 멘붕 오죠. 당연히 멘붕입니다. 음, 세력은 멘붕 안 오죠. 왜냐면 저들은 저들이 장난치니까 이거 보면서 개미들 막 멘붕 오는 모습 보면 뭐 좋아할 겁니다. 이러면서 물량 다 털, 개미들 손절할 거 다 들고 물량 확보하고 다시 올릴 거니까 여기에 우리도 휘둘리면 안 됩니다. 우리도 개미들 입장에서 생각하지 마시고 세력의 입장으로 생각하십시오. 내가 진짜 자본이 빵빵한 내가 내부자인데, 음, 이렇게 이렇게 음봉을 사 일이나 내려버리면 개미들 마음은 어떨까? 음, 그러면 자포자기하는 사람들이 많을 겁니다. 그리고 손절하는 사람, 그러면 싸게 살 수 있다. 세력들은 왜 이렇게 할까요? 싸게 사고 싶으니까 이런 짓을 합니다. 여기에 휘둘, 휘둘릴 거 전혀 없습니다. 음, 지루한 싸움이 되겠지만은, 음, 마지막에는 웃는 거는 우리들이 웃어야 됩니다. 세력들이 웃는 것보다 우리들이 먼저 웃어야 됩니다. 개미들이. 음, 절대 휘둘리시면 안 되고요. 일단 기다려 봅니다. 어떻게? 음, 이거 나올 때까지, 전 이거 나올 때까지 기다릴 겁니다. 안 나올 수 없습니다. 음, 안 나올 수는 없습니다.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너무 휘둘리지 마시고, 음, 버티십시오. 음, 고진감래라고 고생 끝에 낙이 옵니다. 예, 제발 고지, 버티시고, 요거 나오면 제가 사인을 드릴 테니까 그때 추매를 하든지 신규 매수를 하든지 그렇게 해서 수익을 극대화하시기 바랍니다. 음, 이상 불타는 태양이 있고요. 오늘도 활기찬 단타매매로 즐겁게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